라이브레슨70이 야심차게 준비한 연말특집!
3시간 동안 생방송으로 여러분들과 함께합니다.
선물이 그냥 와르르!
쇼 라이브레슨70 연말특집 기대 많이 해주세요.
수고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
아, 근데 3시간 그 금방 가요, 금방.
저는 처음 하는 거라서. 그런데 3시간 동안 뭘 하는 거예요?
다양한 퀴즈, 레슨, 게임.
2대2 팀 대결이라는 것 같은데.
그런데 선물은 있는 거예요?
아, 이번에 선물 진짜 엄청 많다던데 그거 다 우리 건가?
현아, 우리가 그동안 사랑을 많이 받았잖아, 시청자분들께. 받은 사랑 전부 다 시청자분들께 돌려드려야지.
저 한 개 받으면 100개씩 드리거든요. 이번 연말특집 믿고 저만 봐주세요.
시청자 여러분, 저 이현이 여러분들에게 사랑을 더 더 더 더 더 더.
시청자 여러분, 저 권민경 열심히 하겠습니다.
라이브레슨70 프로에게 투표하라. 퀴즈, 레슨, 게임까지 프로들의 2대2 대결이 펼쳐질 연말특집 쇼 라이브레슨70. 내가 응원한 프로가 승리하면 드라이버, 퍼터, 캐디백, 골프웨어, 골프공, 여기에 프로들의 애장품까지 선물 당첨의 기회가 팡팡!
쇼 라이브레슨70
연말특집
12월 26일에 만나요.
Good night, how I hate going out in the storm. But if you really hold me tight.